자, 얘 구하란다. 자, 먼저 로피탈로 풀게. 왜? 이 넣으면 분모에 이 넣으면 영이고 분자에 이를 넣어도 영이니까. 어, 왜 영이야? 영 아니구나. <laughs> 자, 그러면 자, 분자에 이를 넣으면 영이고 분모에 아, 분모에 이를 넣으면 영이니까 분자에 이를 넣었을 때 f의 사 마이너스 육 니가 영이 나와야 되지. 아, 그래서 f의 사는 육인 거 안다. 됐니? 그리고 로피탈로 풀 때는 어차피 분모에다가 이를 넣으면 지금 영이 나오기 때문에 분자도 뭐가 나올 거야? 영이 나올 수밖에 없어서 그래야지 삼으로 수렴을 하고 있으니까. 그럼 자, 음꼴이니까 x가 이로 갔을 때 미분하면 이엑스분의 f prime x 플러스 이가 될 거고 이 넣으면 limit 부정이 아니니까 그냥 바로 이를 넣으면 되니까 얘는 사분의 f prime의 사. 이거 얼마다? 삼이란 얘기네. 그래서 f prime의 사는 얼마다? 십이다. 아까 f의 사는 육이라고 했고 f prime의 사는 십이라 나왔으니까 답은 얼마다? 십팔이다. 근데 서술로 푼다면 자, limit x가 이로 가고 있을 때 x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f의 x 플러스 이 대신에 마이너스 육 대신에 뭘 적어야 되냐면 아까 요 놈이니까 마이너스 f의 사가 딱 필요하게 생겼지. 근데 요 놈이 x 플러스 이 니가 좀 문제니까 치환하자. 치환. 뭘로? x 플러스 이를 t로 치환할게. 그럼 x가 이로 향하고 있을 때 t는 어디로 향하니? 사로 향해서 limit t가 사로 가고 있을 때 f의 t 마이너스 f의 사, 분자는 얘가 x 플러스 이의 x 마이너스 이인데 x 플러스 이를 t로 치환했으니까 니가 t인 거고 니는 t x 플러스 이에다가 뭔 짓을 해야지 x 마이너스 이가 돼? t에다가 사를 빼야지 x 마이너스 이가 되지. 그럼 t에 t 마이너스 사 이렇게 바꿀 수 있겠네. 그럼 얘는 다시 limit t가 사로 갔을 때 t 마이너스 사분의 ft 마이너스 f의 사 곱하기 t분의 일이라고 할 수 있고 요 놈이 나타내는 건 뭐야? f prime의 사고 요 놈이 연속함수니까 바로 사 넣으면 사분의 일이다. 이게 얼마라고? 삼이래. 그래서 f prime의 사는 얼마다? 십이다. 그래서 아까랑 똑같이 답은 십이 더하기 육, 에이, 십이 더하기 육은 얼마? 십팔이 나오죠.